안녕하세요, 허미노입니다. 우리 유튜브 우리 도미노들 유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를 왔냐면 5대 시장이라고 하죠. 5대 시장 수유 전통시장에 우리 먹거리 즐길거리를 함께 즐기러 가보시죠, 여러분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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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메밀 그건가 보다. 오. 야, 이 안에 뭐 들어가는 거예요?
김치.
아, 김치. 와, 김치가 저렇게, 김치가 이렇게 들어가네. 와, 이렇게 해서 똘똘 말면 되네. 약간 김밥 같다. 아, 오뎅. 오뎅이며, 아, 떡볶이.
3,000원, 5,000원.
떡볶이 맛있겠다. 떡볶이도 진짜 맛있겠다. 튀김들, 와. 전도 이렇게 따로. 전집도 같이 있네. 아, 맛있겠다. 전 가지런한 이 근처.
많이 넘었어요, 많이.
소라장인가 이게? 소라장, 간장게장, 양념게장, 와. 양념게장, 와. 새우장, 홍어 무침. 삭힌 홍어 아니죠? 삭힌 홍어는 아니죠? 삭힌 건 이거구나. 형, 홍어 드십니까? 떡갈비 두께가 이렇게, 이만큼 두꺼워요?
네, 엄청 두껍다.
예?
200g씩 해가지고.
와, 정말 두껍습니다. 와, 우와, 저건 뭐예요? 똑같은 거예요?
얘는 고추맛, 매운 거.
아, 매운맛. 와, 수작업으로. 우와, 치대가지고.
이 고구마 치즈가 맛있다고 사람들이 많이 먹더라고.
어묵 바로. 한번 드실래요, 형님? 하나 드실래요?
형 먹어봤어.
참 못 발라. 참 못 발라.
진짜 못 발라.
네. 그냥, 근데 못 발라도 맛만 좋으면 되니까.
야, 김 나는 거 봐. 방금 한 거라 더 맛있을 거야.
맛있다. 고구마.
나 이거.
이쁘죠? 염분 잘 발랐죠? 어이, 대박이야. <laughs> 진짜 맛있어.
고구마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응. 응.
달달하고 고소하고, 고구마에 달달한 맛이 있거든요. 근데 고소해요. 그리고 장난 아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와, 싸요 형님. 금액 싸요. 금액이 보세요. 굉장히 싸죠. 반찬이 무슨 <laughs> 야, 반찬 진짜 많아요. 와, 짱입니다. 오, 반찬 와 진짜 맛있겠다. 구획 정리라 그러죠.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여기 보면 위에 간판부터 시작해가지고 보시면 이런 정리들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요. 와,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콘치즈 한번 먹어봐.
예, 맛있겠다. 근데 여기도 다 1,000원이구나. 여기 다 1,000원이에요. 여기도 다 1,000원. 기름에 저게 튀겨지는 게. 야, 역시 기름에 튀긴 거는 신발도 튀기면 맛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신발은 맛없을 거예요. 이거 맞죠? 신발은 <laughs> 여러분들 맛.
못 먹어.
아, 그래. 질겨가지고. 근데 튀긴 거는 진짜 다 맛있다 그러잖아요. 이쁘죠, 형님? <laughs> 저도 케첩하고 머스타드 맛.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완전 맛있네요. 우와. 문어는 이거 다 꼬약인데요? 이거 다 꼬약인데요, 사장님? 다 꼬약. 그냥 먹어볼게요. 아무것도 안 하고.
뜨거워? 말을 해. 빨리 씹어, 빨리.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와, 근데 진짜 맛있다. 형님, 문어 진짜 맛있어요. 그냥 느껴야 돼. 미안합니다. 맛있다, 이거. 달인. 이야, 달인이 만든 3대 천왕도나, 와. 명가 만두라고. 만두 명가. 와. 꽈배기. 꽈배기 안 만드세요? 다 만드셨나?
예, 지금은 만들고 금방 튀긴 거에 따라서.
아. 금방 튀겠대요.
가성비 쩝니다고 500원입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아,
저것도 맛있어.
결이, 아니, 이게 왜 맛있는지 알겠다. 결이 페스츄리 같아, 페스츄리. 보시면, 결 보이십니까?
응.
결이 페스츄리 같아요. 와. 이거 좀 쪼갤게요. 쪼개볼게요. 와. 쉽게 허락하지 않네. 이야, 쉽게 허락하지 않는. 와. 쉽게 허락하지 않는다. 와. 야. 치즈 같다. <laughs> 와. 야, 진짜 쫀득쫀득하다. 꼭 오세요, 꼭. 꼭 오세요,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꼭 오세요. 아, 진짜 맛있다. 5개 3,500원. 와, 그리고 이게 꼬마김밥 맞아요?
네, 꼬마김밥이 약간 업그레이드 해갖고 커졌어요.
꼬마김밥이 아니고 이거 그 청소년 김밥인데요? 예?
내용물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네네네. 그러면 저는 5개 내 안에서 먹을 거예요.
여기 안에서 드실까요? 그러면 저쪽 접시에다 좀 거기.
아, 여기에다가 형님 뭐 드실래요? 저는 제육 일단.
딱 고루고루 하나 매운 오뎅 제일 잘 나가요.
제육, 소고기. 매운 오뎅이요? 매운 오뎅이 어디지? 아, 매운 오뎅. 저는 돈가스. 돈가스도 킬러기 때문에. 참치. 모듬. 하나씩 다 먹어볼까?
하나씩 다.
스팸.
하나씩 다 골라.
그러면 뭐 떡볶이도 같이 드실 거예요?
땡초. 떡볶이도요?
같이 먹어야지 맛있어요.
떡볶이도 먹어야 되죠. 먹어야죠. 사장님이 추천하시는데 떡볶이도 먹어야지.
우리가 먹으면 또 메인이니까 이거 조금만 드세요.
몇 개지? 몇 개지? 이게 총 다 하면 몇 개예요? 하나, 둘, 12가지면
하지마. 10개만 해요.
몇 개지?
10개.
10개예요?
네.
10개. 10개!
갖고 들어가면 돼.
도전! <laughs> 날치 알. 날치알이 씹히네요. 참치.
고소하다. 딱 일반 김밥인데 축소시켜 놓은 건데, 꼬마 비빔밥이라고 하기에는 꼬마 김밥보다는 굉장히 큰 청소년 김밥. 아, 이거는 땡초 김밥인데, 매워.
매워?
예.
별로 안 맵다 그랬잖아.
땡초 매운데요? 떡볶이에다 찍어 먹어. 떡볶이 한번 먹어봅시다. 떡볶이가 가는 떡이에요. 떡볶이를 왜 찍어 먹으라는지 알겠다. 굉장히 달달합니다. 떡볶이가 약간 매콤한데 좀 달달해요. 달달하다 보니까. 어묵도 밀가루 함량이 굉장히 적네. 씹히는 식감이 좀 달라. 오뎅을 하도 많이 먹다 보니까 밀가루 많이 씹히는 거 약간 텁텁하고 좀 그렇더라고요. 맛있다. 근데 여기 김밥이 여기 사람들이 왜 수유시장 오면 꼬마김밥을 먹으라 그런지를 알겠어요. 또 꼬마가 아니라서 찍어가지고. 딱 좋은 것 같아, 김밥이야. 크기도 딱딱딱. 꼬마김밥은 뭔가 조금 아쉬워. 아쉬운데 청소년 김밥은 딱 씹히는 감도나 이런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수유시장 오면 꼭 먹어야 된다는 곰탕. 예, 진국곰탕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예, 진국곰탕을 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특이하네요. 원래는 보통 순댓국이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대표 메뉴잖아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한테 여쭤보니까 곰탕이 대표 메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냉동은 이렇게 나올 수가 없고요. 국물이 안 나와요.
네네네네.
우리 저 등판표 걸고 하잖아요. 마장동 가서 내일 또 마장동 새벽 시간
아,
성결교회 이승배 목사님과 오늘도 함께하는데요. 오효부는 가시복지가 중요한 코너입니다.
냄새가 맛있어.
예, 냄새가.
홈페이지에서
예.
고기국이에요, 고기국.
판정을 주관하기로
<laughs> 맛있죠?
고기국, 고기국.
소개합니다.
고기국 진짜.
와, 냄새가 맛있다.
있는데요. 오효부라고 세 글자를
숟가락, 노 숟가락이에요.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와. <laughs>
왜 이걸 추천하는지
아, 왜 수유시장에서 이걸 추천하는지 알겠다. 고기도 풍성하게 들어가 있고요. 고기가 두 가지 종류죠, 사장님. 여러분들 진짜 고기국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진하다. 진짜 국물 드셔보셨죠, 지금? 왜 이렇게 추천하는지 알겠다, 이게.
왜 추천하는지 알겠어.
사장님 철학이 있네, 또.
굉장히 정성 들여가지고 정말 정성 들여서 잘 끓인 곰탕이다. 저도 곰탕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다니긴 한데, 근데 얘는 약간 뽀얀기가 약간 돌아. 네? 약간 뽀얀기가 돌아요. 예.
누워 있죠?
고기까지 올라가고 깍두기까지 올라가니까 굉장히 한 숟갈이 풍성해졌다.
이걸 하고 뭐야 이렇게 하려고 갔는데
아, 이게 조미료가 안 들어갔는데 감칠맛이라 그러죠.
천사가
조미료가 안 들어갔는데 감칠맛이 나는구나. 인정이다. 이건 진짜 인정이다. 수유시장 오면 무조건 여기 들리세요, 여러분들. 몸보신이다, 이거는. 진짜 몸보신. 약 먹는 것 같아요. 약 먹는 것 같아요.
보약.
예, 보약. 와, 밥 윤기부터 찰기까지 밥이 장난 아니야. 사장님이 철학이 느껴진다.
그러니까 다시다로 만든 그런 냉면 육수가 아니고 진짜 육수예요.
아. 와. 자, 우리 이렇게 수유시장 와가지고 맛보고 즐겨봤습니다. 수유시장도 굉장히 큰 시장이에요. 큰 시장이고 전통시장들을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시장을, 전국에 있는 시장을 모두 돌아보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허미노의 시장 투어는 계속됩니다. 아주.